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광주 2022 양궁 월드컵이 오는 5월 광주에서 열립니다. 이번 대회는 5월 16일부터 일주일 동안 광주 국제양궁장 일대에서 열리며 27개 국가에서 선수와 임원 등 355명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구례군이 경찰서장 땅에 석축 쌓기 공사를 하며 허가 절차도 어겼다는 KBS 보도와 관련해 감사에 착수했습니다. 구례군은 해당 공사와 관련한 행정행위에 법적인 하자가 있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건설과와 산림소득과 등 4개 부서를 대상으로 특정 감사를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오전 8시 10분쯤 광주 전남대학교 병원에서 전산 오류가 발생했다가 2시간여 만에 복구됐습니다. 전남대병원은 인터넷 방화벽 보안 장비 문제로 카드 결제와 원무과 기록 조회 업무에 차질을 빚었지만 환자 진료와 응급실 운영에는 문제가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광주지법 형사 9단독 김두희 판사는 특가법상 알선 수재 혐의로 기소된 이용섭 광주시장의 동생 66살 이모 씨에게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이 씨가 시장 출마 예정자의 친동생이란 점을 내세워 광주시정을 부정한 이득을 취하는 수단으로 전락시키고 공무원의 직무 수행에 대한 신뢰를 훼손했다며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